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역술원 운영하고 있는 나비도꽃이었던 운명술사 진소하입니다. 드디어 구독자분들이 100분이 되셨어요. 야, 정말로 감사한 일입니다. 막구독 없이 구독자 100분이 될 때까지 온 기간, 이야, 참 힘들기도 하고 유튜버의 길이 이렇게 쉽지가 않구나 라는 걸 절실히 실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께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아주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지금 명리학을 공부하고 계신 우리 학인분들이 저의 주 구독자 분들이실 텐데요. 공부하기 힘드시죠? 어떤 학파의 학리를 공부해야 바른 길로 가는 건지, 또는 내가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중도에 포기하지 않는 길은 무엇인지 많이들 고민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학파가 하도 분분하고 학리도 그만큼 분분하기 때문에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린지 공부를 하고 계신 입장에서는 판단할 도리가 없기 때문이죠. 저도 물론 그런 경험들을 익히 해왔었고요. 그나마 제가 다행인 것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한 27년 정도의 기간 동안 취미로 명리학을 접해오면서 기간이 긴 만큼 여러 학리들을 접해볼 기회도 많았다는 거죠. 3대 복신 명리학도 생각이 나고, 천간을 위주로 하는 학파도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대운을 보지 않는다는 학파도 있었고, 투출신, 합신을 중요시 여기는 학파도 있었고, 어머니 태어난 생시를 모르면 사주를 봐주지 않는다는 그런 학파도 있었고요. 여러 학파들을 제가 다 경험을 해봤는데, 그 학리들을 가장 중요한 것은 전통적인 전해 내려오는 학리들을 바탕으로 해서 일구어가고 발전시켜 나간 학파들을 결국에 제가 인정을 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저는 그 앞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세계 학파의 학리를 받아들여서 제가 여러분들 상담을 해드릴 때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길이 가장 빠른 지름길이고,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릴 것은 무료입니다. 무료. 공부하는 소스들을 무료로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무료로 소스를 얻으면서 한 1년 정도만 열심히 하면 명리학 고수 반열에 오르실 수 있는 그 루트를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예, 계속 시청 부탁드릴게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일단 기초, 천간, 지지, 그리고 합충, 형파, 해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그것부터 알고 계셔야 되겠죠. 물론 그 지장간도 외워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카페인데요. 부산 역학연구의 트루라는 카페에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보이시는 명리학 입문방에 들어가 주세요. 명리학 입문방에 들어가 주시면 명리기초 1분 암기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명리기초 1분 암기법이 바로 초급에 분명히 여러분들이 익혀두고 가야 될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천간지지, 천간의 음양오행, 천간의 합, 천간의 충 이렇게 쭉 나와서 끝까지 다 외우시면 일단 기초는 다 하신 거예요. 이렇게 기초를 다 하셨으면 다시 제 카페에서 무엇을 공부하시느냐 하면 밑에 보면 박청하 강의 노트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을 전부 다 공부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명리 기초를 익히신 다음에는 청화학파의 학리를 익혀주십사 하는 겁니다. 박청하 선생의 강의를 텍스트로 정리를 해둔 summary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간지학의 특수성, 여러가지 천간과 지지가 가지는 운동성, 그런 것들이 내포하고 있는 어떠한 현대적인 의미들, 이 내용들을 통해서 익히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하면 일단 이 제 카페에서 익히셔야 될 내용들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시느냐면, 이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게도 100분이 되셨어요. 오늘자로 구독자 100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로 오셔가지고 일단 박청하 선생의 학리를 공부를 하셨으니까요. 동영상을 좀 보시면 좋겠죠. 여기 박 대표라고 있는 게 박청하 선생이 만든 유튜버가 됩니다. 내용들이 일목요연하게 강의를 다 올리지는 않았어요. 홍익TV에서 지금 강의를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홍익TV에서 유료 결제를 하셔가지고 강의를 보실 것까지는 없으실 것 같고요. 여기도 한 27편 정도 박청하 선생의 강의가 테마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것만 골라서 봐주시면 되시겠어요. 다른 선생님들 강의는 안 보셔도 됩니다. 우리 박청하 선생 강의만 골라서 이렇게 쭉 봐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청하급의 학리들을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시게 돼요. 그러면 이제 어디로 넘어가느냐 하면, 이건 이수 선생의 유튜브입니다. 이수 선생의 유튜브고 굉장히 예전 같으면 몇백만 원짜리 동영상 강의를 전부 다 오픈을 해버리셨어요. <laughs> 유튜브에. 그래서 덕분에 우리 학인들이 공부를 하는데 정말로 무료로 일정 수준 이상까지 올라가는데 큰 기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명리학 발전에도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셨죠. 현대 명리학에서 한 50% 이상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을 휘말리시면서 좋지 않은 이미지로 우리 명리학도들에게 각인이 되어 있는 분이긴 합니다만은 명리학을 발전시킨 그 공로는 인정을 해주자, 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가장 먼저 공부하셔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이수의 팔자 명리학 북TV 30강. 이게 이수 명리학 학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꿰뚫을 수 있는 강의가 됩니다. 초급부터 고급까지 아주 일목요연하게 30강이 잘 돼 있으니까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부를 하셔야 될 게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재생 목록에 적천수 적요 해설이라고 가장 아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걸 먼저 공부를 해주세요. 적천수 적요 해설 쭉 공부를 해주시고, 다음으로는 위에 있는 팔자술 종결 강의록 이걸 또 공부를 해주세요. 이것까지 다 공부하시고 나면 분명히 실력이 중상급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사주가 눈에 보이실 거예요. 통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감을 잡으실 거고, 그런 실력이 되신 다음에 재생 목록이 없으니까요. 동영상 목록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아래 쭉 보면 공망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저기 아래에 있어요. 쭉 내려가셔서 공망에 관한 내용을 한번 공부를 해주시면 이수학파의 학리도 다 공부를 하신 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 학파의 학리들을 익히셨으면 이제 그 가장 연구를 활발히 하고 있는 학파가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역학사랑방이라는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하늘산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인데요. 이 카페에 오셔가지고 하늘산 선생님의 그 학리들도 좀 받아들여 주실 필요가 있으세요. 그래서 왼쪽 하단에 보면 새싹 등급 공부방 보면 제일 아래 하늘산의 명리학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지금까지 공부한 통화학파, 그 다음에 이수학파의 학리들을 모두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하늘산 선생님도 처음에 명리학을 공부하실 때 그 박청하 선생과 이수 선생의 학리들을 많이 그 공부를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또 발전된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공부를 해봐 주시고요. 태삭등급 공부방에 있는 내용이라고 해서 가벼운 내용은 아닙니다. 꼭 익혀 주셔야 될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VIP 등급 공부방으로 가셔서 여기 보면 형충회화 필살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을 또 한번 쭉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계 학파의 학리들을 전부 다 공부를 하실 수 있게 되실 거고요. 열심히 하시면 1년 정도만 공부를 하셔도 전문술사 못지않은 명리학적인 그 지식과 그리고 실력 겸비하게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공부 다 끝나셨으면 이석영 선생님의 사주첩경이라는 책이 있죠. 바이블인데 그 책은 한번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됩니다. 아주 그 오래전에 집필을 하신 책이기 때문에 그 통변이 현대와는 잘 맞아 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여러 군데서 관찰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뭐 명국론이라든지 하는 중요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읽어보시면서 그러한 그 파트들 캐치하지 못한 뭐 이수학파라든지 청화학파에서는 다루지 않는 그러한 학리들도 있으니까 한번 좀 가볍게 읽어보실 가치는 있겠습니다. 고서, <clears throat> 적천수, 궁통보감, 자평진전 이런 건 원서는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크게 언제적 지은 건데 물론 가장 중요한 학리의 뿌리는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그 고서들에 빠지시면 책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책바보가 되시니까요. 제 말씀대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학파의 학리들 익히시는 거 먼저 해봐 주셔서 빨리 고수반열에 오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공부가 다 끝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전문술사가 되실 분들은 자미두수를 넘어가셔야 돼요. 이도학파라고 하죠. 자미두수에서 가장 진보한, 그리고 항상 연구하는 자세로 새로운 학리들을 발견해내시고 진취적인 연구를 하고 계신 거니까 그 전문술사가 되실 분들은 자미두수까지 꼭 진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여러분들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으신가요? 네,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가장 쉽게 공부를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죠. 그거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